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평안하게 보내셨나요? 네, 일주일에 이제 절반쯤 되는 오늘 수요일이 되면요, 오늘 이렇게 수요일 저녁쯤이 되면은 우리의 몸과 마음이 조금 노곤해지고 뭔가 새로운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때 다행히도 우리에게 수요 예배가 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어, 예, 수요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거기서 다시 한번 힘을 얻는 귀한 시간이 될 겁니다. 그 귀한 시간을 우리가 정말 의미 있게 허투루 쓸 수 없죠. 그래서 오늘 정말 중요한 말씀을 한 가지 나누려고 합니다. 그것은 뭐냐면요, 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어, 복음을 전하시는데 그 복음의 핵심 메시지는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특별히 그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선포가 될 때에 그 수많은 사람들과 함께 섞여서 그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었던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관점에서 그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살펴보고 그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대해야 하는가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coughs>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어, 쉽게 착각하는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요, 어, 성경에는 예수님께서 가난하고 약하고 병든 사람들을 위해서 많은 일들을 하십니다. 그 일들을 우리가 듣고 어, 배우다 보니까 예수님께서는 가난하고 병들고 약한 사람들을 위해서 오셨다, 그들만의 예수님이다라는 생각을 은연중에 하게 됩니다. 그런데 아시다시피 예수님은 그들만의 예수님은 아닙니다. 그렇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전하셨던 그 복음의 메시지는 모든 사람들을 위한 거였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어, 착각을 할 만도 합니다. 왜냐하면 복음서를 보면은 예수님께서 사역을 하시는 모든 것들이 다 사회에서 약한 사람들을 위해서 하시는 사역들이에요. 부자를 위해서, 귀족을 위해서, 엘리트를 위해서 하신 사역들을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더군다나 예수님은 이런 별명도 있으세요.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다라는 별명도 갖고 계세요. 예수님이 이런 별명을 가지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배경이 있는데요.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에 나는 이런 사역을 할 겁니다 라고 회당에 들어가셔서 선포하십니다. 이사야 말씀을 읽으시죠? 거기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를 전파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되어 있어요. 예수님께서 아예 노골적으로 드러내십니다. 나는 가난한 사람들, 포로된 사람들, 그리고 앞을 보지 못한 사람들, 눌린 사람들을 위해서 그들에게 자유를 주고 주의 은혜를 선포하기 위해서 이곳에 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그렇게 생각하는 게 당연합니다. 여기에 이 말씀에 등장하는 이 사람들 있죠. 어떠어떠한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뭐 눌린 사람들. 이 사람들은 모두 사회적 지위를 우리가 가늠할 수 있는 표현들이에요. 눌린 사람들은 사회 경제적으로 억압을 받는 사람들입니다. 당시 로마 제국하에서 무거운 세금, 그리고 징용, 어떤 사회적 차별로 인해서 고통을 받고 있는 농민과 노동자 계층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포로된 사람들은 문자 그대로 어, 죄수와 어, 노예들을 의미합니다. 더 나아가서 당시 사회구조와 제도에 의해서 자유를 제한받는 사람들, 특별히 어, 채무로 인해 노예 상태나 또는 정치적인 억압을 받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이 있죠? 네, 신체적 장애를 가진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 걷지 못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생존을 위한 사회에서 경제활동을 제한받기 때문에 당연히 사회에서 낙인 찍히고 차별을 받고 약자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사역을 하시겠다고 했던 이 사람들은 당시 사회에서 어느 정도의 위치를 차지하고 있었을까요? 다음 그림을 하나 볼까요? 네, 이미지가 보심, 보이십니까? <laughs> 네, 나오고 있죠? 네. 어, 제가 이거를 표현할 때 어, 케이크 위에 초가 하나 꽂혀 있는 모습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어, 이거는 일 세기 사회의 구조를 나타냅니다. 우리가 어떤 사회의 구조를 표현할 때 보통 피라미드로 이렇게 피라미드로 표현을 하잖아요. 그런데 당시 우리가 성경을 이렇게 복음서에 기록된 일 세기, 예수님이 사역하시던 일 세기 사회의 구조는 예쁜 정상적인 피라미드 모습이 아니라 이런 모습이었어요.
밑에 색깔이 칠해져 있는 그 케이크의 빵 같은 부분이 있잖아요. 이 부분은 구십 퍼센트의 어, 비율을 차지하는 아까 이야기했던 사회 하층 계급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가느다랗게 실처럼 올라가 있는 그 초처럼 보이는 부분이 있죠. 여기가 나머지 십 퍼센트의 사회적 엘리트 계층들입니다. 이제 유대 지도자들과 함께 그 위에 이제 로마 제국의 정치인들, 귀족들, 어, 이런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지금 이 밑에 있는 사람들은요, 어, 그 사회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이 사람들은 하루에 한 끼 또는 두 끼를 먹고 사는 사람들이었고요. 그날 벌어서 그날 어떻게 먹고 살까를 고민해야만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네. 그 삶이 굉장히 피곤하고 노곤하고 힘들었겠죠. 그리고 그 위에 이제 실처럼 올라가 있는 십 퍼센트의 사람들은 이 아래 계층에 있는 사람들의 노동력을 통해서 이제 먹고 사는, 잘 먹고 사는 생활을 영위했습니다. 지금 예수님은 사역을 시작하는 이 시점에서 공개적으로 나는 여기 밑에 시멘트처럼 발라져 있는 이 사람들을 위해 이 땅에 왔다라고 선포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세요? 어떤 일을 하세요? 걷지 못하는 사람들을 걷게 하시고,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을 보게 하시고, 눌린 자, 포로된 사람들에게 자유를 주시고, 자유를 주시고, 심지어 죽었던 사람까지 다시 살리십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시냐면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나는 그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러 왔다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예, 이제 사진 내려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지금 예수님의 이 하나님 나라가 왔다라는 새로운 세상에 대한 이 메시지가 선포될 때에 누가 열광을 했을까요? 당연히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그 밑에 있는 하층 계급의 대중들입니다. 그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 선포할 때에 정말, 진짜, 그리고 실제로 그런 나라가 눈앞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있을 수 없는 일들이 발생하는 걸 눈으로 봅니다. 가슴이 뜨거워졌을 겁니다. 옳거니 이분이 진짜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메시아시구나. 그런데 반대로 아까 이야기했던 그 상위 계층의 십 퍼센트의 사람들은 새로운 세상이 왔다라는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그 메시지를 받아들이고 싶었을까요? 아니면은 거부하고 싶었을까요? 거부하고 싶었을 겁니다. 여, 여러분들의 눈빛으로 대답을 읽었습니다. 예, 분명히 거절하고 싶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세상은 바뀌면 안 되거든요. 내가 안정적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보장해주는 잘 짜여진 갖춰진 세상인데 새로운 세상이 온다니 안 됩니다. 그런데, 그런데 이런 예수님의 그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메시지를 부자들 중에도 사회 지도자들 중에도 받아들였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성경에 많이 등장하진 않는데요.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냐면요, 바로 아리마대 사람 요셉입니다. 제가 아리마대 사람에 대해서 찾아보기 위해서 여러, 여러 책들을 찾아봤는데요. 정말 기록이 없습니다. 전승과 그 외에 어떤 책들에도 기록이 거의 없고요. 유일하게 있는 곳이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 요 한 단락으로 기록되어 있는 기록이 전부입니다. 여기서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볼까요? 마가는 그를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이다 라고 표현을 하고요. 그리고 누가는 선하고 의로운 사람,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고 합니다. 요한은 그를 심지어 예수님의 제자라고까지 표현합니다. 그리고 마태는 아리마대, 아리마대의 부자 요셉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각 복음서의 기자들의 이 표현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아리마대 사람이 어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어떤 사람인지 대충 유추할 수 있습니다. 그는 공회원이었고 존경받는 사람이었고 부자였고 의롭고 선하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방금 그 사회 구조를 보셨죠? 네. 그 상위 계층에 속하는, 적어도 하위 계층에 속하지 않는, 먹고 사는 거를 고민하지 않아도 되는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부자가 의롭다, 존경받는다, 선하다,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자다, 이런 표현들은 사실 당시 사람들에게는 정서적으로 받아들여지기 어려운 표현입니다. 모순되는 표현들이죠. 왜냐하면 그 당시 사회는 여러분 자본주의 사회가 아니에요. 내가 노력한 만큼 내가 어떤 상품을 잘해서 대박을 내면 그만큼 내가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가 절대 아닙니다. 그 구십 퍼센트에 있는, 구십 퍼센트 밑에 깔려있는 그 하층 계급들은 제한된 자원을 가지고, 제한된 자원을 가지고 있는 사회 속에서 자기의 노동을 대가로 불공정한 그 불공정한 삭스를 받는 사회였어요. 나를 위한 노동이 아니라 내 위에 있는 사회 계급에 있는, 내 위에 사회 계급에 있는 사람들을 위한 노동을 하던 시기였습니다.
제한된 자원을 가지고 있는 사회에서 부를 축적한다는 것은 나의 부는 누군가의 빈곤이 되는 겁니다. 나의 부, 부, 나의 재산이 늘어나는 것은 누군가의 재산이 줄어드는 것을 의미하죠. 이런 사회에서, 이런 사회에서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부자 요셉이라는 표현은 받아들이기 힘든 모순된 표현이었죠. 성경에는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고 이야기하죠. 네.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물론 의로운 부자에 대한 표현이 없는 건 아닙니다. 뭐 아, 아브라함도 부자였고요. 욥도 부자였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어렵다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제가 여기서 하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면요. 어, 여기서 지금 이 복음서 기자들이 모순된 표현들을 쓰는 이, 이유는 어, 부자가 하나님 나라를 기다렸다 이걸 이야기하고 싶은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는 모두를 위한 것이고, 그리고 심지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받아들이기 어려운 부자조차 예수님의 메시지를 자연스럽게 거절해야만 하는 사회적 지도자층에 있는 사람들조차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는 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의 그 복음의 메시지는 생명의 역동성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변화시키지 못하는 것이 없다라는 걸 지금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제 사역을 시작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이렇게 전파를 하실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둘러싸고 그 이야기를 듣습니다. 아마 아리마대 출신의 그 요셉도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있었을 겁니다. 하나님이 처음, 처음 창조했던 그 인간의 고귀함과 존귀함이 회복되는 그 현장을 많은 사람들이 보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기대하고 갈망하게 되고 소망을 가지고 기다리게 되었을 겁니다. 요셉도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아, 아 이게 하나님 나라구나. 이게 하나님 나라구나. 예수님이 선포한 것처럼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 걷지 못하는 사람들이 걷고 죽은 자가 살아나는 신체적, 사회적, 공동체적, 정서적으로 제자리에 있지 못하고 이탈되어 있던 사람들이 다시 하나님이 창조했던 그 하나님의 그 고귀한 형상을 회복해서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그 현장을 보게 되었을 때 그 수많은 사람들과 동시에 요셉도 이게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지배하는 그리고 작동하는 하나님의 나라구나라는 걸 보았을 겁니다.
얼마나 가슴이 뜨거워졌겠어요. 얼마나 가슴이 뜨거워졌겠습니까? 이 나라가 내가 기다리던 나라다. 이 나라가 예수님과 함께 이 세상을, 이 사회를 바꿀 수 있는, 천지개벽할 수 있는 어, 그 나라구나. 이분이라면 함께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아리마대의 그 요셉은 아시다시피 드러난 제자는 아니에요. 자기가 예수님을 따르는 걸 아직은 숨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찌되었든 그렇게 기대를 가지고 예수님과 함께하기를 마음에 소망하고 있었는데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되십니까? 되십니까? <laughs> 삼 년 만에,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하신 지 삼 년 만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에 죄명이 뭔지 아십니까? 네. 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그 위에 명패가 하나 달리죠? 거기에 그 사람의 죄명을 적거든요. 거기에 뭐라고 적혀 있냐면요, 유대인의 왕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 말은 곧 예수님은 로마 제국에 대한 반역자로 처형이 된 겁니다. 당시에 십자가형은 반란과 반역을 일으킨 중범죄자들에게 하는 처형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는 언덕에 이렇게 십자가를 세워서 거기에 이제 어, 형을 집행을 하죠. 이제 모반을 꾀하거나 반란을 하는 역모를 미리 방지하기 위해서 어, 그렇게 하는 겁니다. 오히려 그 당시에 명예로운 죽음은 참수형이었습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전승에 의하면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바울은 나중에 이제 시민권자답게 목이 잘리는 참수형을 당했다라고 들려집니다. 어찌되었든 지금 예수님은 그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새 시대에 대한 소망을 주시고 나서 갑자기 로마 제국, 아무도 건드리지 못하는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는 로마 제국의 반역자로 십자가에서 처형을 당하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때 예수님을 모른다고 하고 숨습니다. 기억나시나요? 베드로조차 그, 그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던 그 밤을 기억하시나요? 숨소리 내기조차 힘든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있는 예수님을 향해서 쳐다보는 것조차 쉽지 않았을 겁니다. 예수님을 아는 척이라도 하면 어떻게 됩니까? 나도 공범이 될 수 있는 겁니다. 나도 반역에 가담한 사람으로 몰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너무 무서운 밤인 겁니다. 그날 밤 모든 제자들이 예수님을 모른다고 숨어 있을 때, 문을 꼭꼭 잠그고 숨어 있을 때 아리마대 사람 요셉도 고민을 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보았던 그 하나님의 나라, 그분이 그렇게 전하고 선포했던 하나님의 나라, 내가 분명히 눈으로 봤는데 이 나라가 이렇게 끝인가? 어, 신기루처럼 이렇게 어, 사라지는 걸까? 이거는 그냥 헛된, 헛된 꿈이었나? 라고 고민을 했을 겁니다. 그날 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어, 선택을 해야만 했습니다. 나는 아직 예수님을 따른다고 드러내지 않았으니, 않았으니 내 원래의 평온한 삶으로 돌아갈 수 있지 않을까? 그냥 여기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하고 나의 원래 안락한 삶으로, 부자의 삶으로, 존경받는 사람들, 산헤드린 공회의원으로 그 삶으로 돌아갈까? 아니면 예수님이 나에게 보여주시고 그 마음에 심어주셨던 그 하나님 나라를 어, 내가 한번 어, 그게 거짓이 아니라는 걸, 그 하나님 나라를 내가 선택을 할까? 그날 밤 요셉은 고민을 했을 겁니다. 고민을 하다가 어떤 선택을 하나요? 우리 마가복음 십오 장 사십삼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어떻게 해요? 당돌이, 당돌이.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모든 복음서에 공통적으로 나오는 표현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다 끝났다고 생각이 들고 새로운 세상을 만들 것만 같던 희망이 산산조각이 나던 어, 절, 희망이 절망으로 바뀐 그날 밤에 요셉은 선택을 했습니다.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고 요청합니다. 나도 공범으로 낙인 찍힐 수 있고 내가 가지고 있는 그동안 쌓아왔던 모든 것들이 무너질 수 있는 선택을 한 겁니다. 그 위험을 감수하고서도 나는 예수님이 보여주셨던 그 하나님 나라를 선택하겠다라고 선택을 한 겁니다. 우리는 흔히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그 부활의 능력이 시작되었다라고 많이 이야기하죠. 그런데 어쩌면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그 하나님의 나라와 부활의 능력은 그날 밤, 예수님이 죽으시던 그날 밤 아리마대 출신의 부자 요셉의 마음속에서 이미 그 부활의 생명의 능력이 이미 태동하기 시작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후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숨어있던 사람들이 하나 둘 세상으로 나옵니다. 반란자가 되는 것을 두려워하던 이들이 이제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선포하고 구주 메시아로 너무나도 당당하게 선포하고 다닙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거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전하고 그분이 전하고 보여주셨던 그 하나님 나라 있잖아요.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는 우리의 그 이탈됐던 모든 인간의 존귀함과 고귀함이 하나님의 형상에 맞춰서 회복되는 제자리를 찾아가는 그 나라를 다시 선포하기 시작합니다. 나중에 이들이 어떤 사람으로 불리는지 아십니까? 사도행전 십칠 장 육 절을 보면요, 그들은 천하를 어지럽히는 사람들이라고 불립니다. 천하를 어지럽힌다는 거는 그들이 폭동을 일으키고 시위를 했다는 게 아닙니다. 그건 뭐냐면요, 이들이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들었을 때 어땠다고요? 가슴이 뜨거워졌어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에게 말씀을 풀어 설명해 주셨을 때 제자들의 마음이 뜨거워졌습니다. 그렇죠. 지금 제자들과 사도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듣고 예수님의 메시지를 듣는 이들의 가슴이 뜨거워지는 겁니다. 어? 내가 살고 있는 세상은 어, 저들이 말하는 저 세상과는 너무 다른데 저들이 말하는 저 세상이 진짜 우리가 기다리고 비참하게 살, 살지 않아도 되는 우리의 잃어버렸던 그 생명의 고귀함을 다시 한번 회복시키고 존귀함이 회복되는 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하시는 그 나라가, 나라구나라는 것을 듣고 똑같이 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을 만나고 오면은 그리스도인들을 만나고 온 사람들이 자꾸 가슴이 뜨거워져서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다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천하를 어지럽히는 사람들이라는 표현이 나온 겁니다. 그리스도인들을 만나고 오면 자꾸 <laughs> 그리스도인들처럼 되는 겁니다. 그 힘이 어디 있는지 아시나요? 그리스도인들이 기다리는 그 하나님 나라 있잖아요. 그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따라서 그 당시에 살았기 때문입니다. 제한된 자원을 가지고 신분과 계급이 엄격하게 나눠져 있는 그 사회에서 내 거 챙기기도 바쁜 사람들이 누군가를 밟고 올라서야만 하는 그 사회에서 그리스도인들은 우리가 다 아시죠? 자기 것을 내어놓고 자꾸 함께 나누는 겁니다.
내가 가진 것을 저기 나보다 덜 가진 사람을 위해서 내어놓는 겁니다. 그 당시에는 정말 어, 잊기 어려운 행동들이죠. 근데 그런 행동들을 말만 한 것이 아니라 이 그리스도인들은 보여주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선포되고 우리 눈앞에, 사람들 앞에 눈으로 보여진 겁니다. 그러니 어떻게 가슴이 뜨거워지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아까 말, 아까 보셨던 그 부조리하고 불의한 사회구조 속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기대하고 소망을 가지고 기다렸겠습니까? 아리마대 요셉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한 가지 던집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 나라를 갈망하고 있습니까? 예요. 당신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얼마나 갈망하고 얼마나 소망하고 얼마나 기다리고 있나요? 라는 질문을 우리에게 던집니다. 사람이 무언가를 좋아하면 드러나게 되죠? 드러납니다. 농구를 좋아하는 사람은 시간만 나면 농구를 하러 가고요. 축구를 좋아하는 사람은 새벽에도 축구를 합니다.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운동을 어떻게든 해야 해요. 왜냐하면 근손실이 온다고, 근손실이 오는 걸 굉장히 두려워하더라고요. 그냥 뭐라도 들어야 돼요. 네. 여러분, 사람은요, 자기가 좋아하고 갈망하는 거에 시간과 에너지를 쓰게 되고요. 그거는 누가 봐도 쟤는 뭘 좋아하는구나 라고 자연스럽게 배어 나옵니다. 그러면 이 지점에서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해야겠죠. 나는 하나님 나라를 갈망하고 있는가? 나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와 그 모습들이 자연스럽게 배어나오고 있는가예요. 하나님 나라는 그 언젠가 도래할, 그 언젠가 도래할 미래의 세계가 아닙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갈망하고 선택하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것에 시간과 마음을 쓰듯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갈망과 사랑으로 가득 차 있다면 우리의 삶은 분명히 지금과는 조금 더 다를 것입니다. 세상의 안정과 편안함에 우리가 순응하기보다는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지배하고 작동하는 새로운 세상에 대한 선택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주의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라는 이 말씀이, 이 기도가 단순한, 단순한 우리 입술의 고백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고 실천하는 우리의 거룩한 갈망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